정신 멀쩡한 사람이 두 부부가 한 집에 살면서 이혼 생각을 안 했다면 음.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거짓말이에요.
어.
네, 저도 해봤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아이가 이제 남매니까
어.
예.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러다가 이제 얘기를 한 것이 뭐냐면 아이를 나누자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어머. 아, 죄.
아.
아이를 나누자.
그게 진짜 힘든 거지.
그러니까 엄마 쪽은 아들이 가고 딸 쪽은 아빠가 가고 이렇게 하는 게 어떤가, 이제 그런 걸 얘기까지를 구체적으로 해본 적이 있어요.
말도 안 되지. 어. 아, 얘기로도.
예. 근데 제가 그때 이제 아는 선배를 만나서 뭐 얘기하다가 우연히 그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해봤는데 이혼을 해보니까 음. 가장 후회가 되는 것이 아이들이더라.
음.
그러니까 아이한테 못할 짓을 하는 것도 세상에서 가장 큰 죄를 짓는 거라고 생각이 든다. 이게 해본 사람 이야기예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게 그 안 해본 사람은 또 어쩔지 모르지만은 하, 해본 입장에서는 아까 우리 말씀을 하셨듯이 아이들에게 짓는 죄가 두고두고 오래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음.
현재 선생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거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이건 순전히 부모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거든요.
남매? 음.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선택권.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아이에게 먼저 물어보는 게 맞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아이 입장에서는 갑자기 부모 중에 한 명과 생이별을 하는 게 되는 건데 그 와중에 또 남매끼리 이별까지도 경험시키는 거기 때문에 남매를 하나하나 가지면 편하겠다, 이렇게 되면 조금 수월하겠다라는 거는 아마 어른 입장인 것 같고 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는 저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맞아, 어른 입장이죠.
그렇죠, 그렇죠.
음.
면접 교섭권이 있어서 한 달에 두 번을 보더라도 중요한 거는 주 양육자인 사람이 이 아이에게 상대 배우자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심어주냐예요. 음. 예를 들어 엄마가 키우는 경우에 이 아이 앞에서 엄마가 됐건 혹은 엄마의 친척 주변 가족들이 됐건 그 남편, 전 남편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완전 세뇌돼. 예.
그렇게 되면 애는 애가 거부를 하기 시작을 해요. 우리 아빠는 나쁜 사람, 혹은 우리 엄마는 나쁜 엄마, 나쁜
맞아요. 음.
맞아, 맞아.
여자 이러면서 그 상대, 내 친부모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상을 만들어 줘놓고는 애가 싫대, 내 잘못이 아니라 애가 싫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결국에는 이 아이가 자랐을 때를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자라고 나서 잃어버린 친부모를 어디서 어떻게 찾을 거냐는 거죠.